마지막 도전. 준비. 시. 시. 시.
지금 아, 제대로다.
야.
와. 지금. 와.
와.
제대로다.
재밌었지? 재밌었죠?
완전 재밌었어.
멋있었어. 마지막 한 방.
한 번이었어요, 저?
시원했다.
됐다.
자, 최종 결과는 에겐팀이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테토팀은 벌칙을 받으셔야 되는데 물싸대기.
근데 누나가 생방 있으신 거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아니야.
같이 받겠습니다.
아니, 보이는 라디오고.
우리 또 조혜련 씨께서 한 분을 지정하고 계시면 그분이
그래, 언니 지정해 주세요.
우영이나 진경이 누나나 우재 중에 한 명을 지정해 주시면.
우재예요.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드리고요.
조혜련!
아, 진짜 비호감이다.
그러면 혜련이 누나가 오신 김에 시원하게 우재 물싸대기 날려주시고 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누나 그래도 그 전에 소감 한 5초 내로 끝낼 수 있습니까?
네.
아, 정말. 오늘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제 물싸대기로 하겠습니다.
룰을 이렇게 할 거면 대본을 왜 쓰고 게임을 왜 짜는 거야?
조혜련!
안 돼, 빼야 돼.
안 돼, 빼야 돼. 리얼하게.
아, 시원하겠다.
시원하겠다. 우리 주우재 정말 에스트로 뭐지? 에도남인가?
에겐남.
에겐남 화이팅. 앞으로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가셔야 돼.
알았어.
조심하십시오.
나 들어가세요. 아, 재밌다.
나부터 맞을게.
숙이 누나 내가 할게. 아, 근데 얼굴에 그냥 쳐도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봐, 이렇게.
아까 혜련이처럼. 아니, 그거 말고 얼굴 쳐줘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뭐 게임이니까요.
한 방에 얼굴 그냥 확 쳐줘 그냥 제발.
누나 죄송합니다.
제대로 했다, 제대로 했어.
나이스.
코로 들어간 거 아니야, 코로?
제가 해도 될까요, 세호 형?
네, 내가 해.
코로?
아, 누나야, 누나. 누나 형.
잘한다. 잘한다, 얘 잘한다.
아니, 코로? 누나 죄송합니다. 누나.
물을 다 담으신 거 아니죠?
아니야.
우리 둘만 살아남았어.
시원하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
아쉬워.
조세호 장우영 1대1 대결 한번 어때?
아, 한번 해. 한번 합시다.
그냥 남자 1대1대1로 해서 남자답게 합시다.
오.
그래서 우리끼리
오.
좋다.
어떻게 할까요? 뭐 남자끼리 해서 맞은 사람이 커피 쏩시다.
아니 사람이 커피.
커피, 오케이.
커피, 오케이.
오케이, 커피.
오케이.
세호 형, 커피는 우영이가 사게 하자.
응? 오케이.
뭐?
화이팅, 화이팅!
네.
자, 우리 시원하게 커피 한 잔씩 합시다.
에이씨.
자, 준비. 시.
왜 이렇게 잘하냐, 애들.
왜 안 터지는 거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니야. 어, 뭐야? 나 젖었어.
나 아니야.
아, 우영이다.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니야. 어, 뭐야? 나 젖었어.
우영이다, 우영이.
나 아니야.
우영이야, 우영이야.
나 아니야.
너야, 너야.
장우영이야?
장우영이야. 장우영이야.
장우영.
장우영.
와, 드디어!
근데 은근히 이런 거는 커피는 항상 내 걸리더라. 은근히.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